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Bottom 좀 당기던가. 나 이거 먹고 바로 갈게. Bottom 좀 당겨봐.
당겨. 근데 여기 당기는 라인이 아닌데.
아, 당긴 라인 아니야? 그러면 내가
밀어야 돼.
밀어. 밀고 이거 이러면 이종현이 아마 이거 먹고 올 거거든.
아,
내가 그때 nice top.
있었는데.
이가 그냥 땅 이속이네.
다 죽어가지고 그냥 미는 게 나은 거야.
아니야, 저 밀면 안 되는 라인이었어.
W. 오씨. 야, 근데 유나라 이거 초월한 다음에 스킬 한 개만 저 초월 스킬로 들어가는 거임?
라인을
아니면
몰라. 이거 몰라요.
여기 칼반 거 보면, 아, 여기 칼부 와단 거 보면
아, 내거 먼저 시작했다.
어, 너 거 먼저야.
아,
이제 자기 블루킹 간 거 같은데 저기 르블랑이 자기 칼부에 와드 박았어.
나이스. 네!
Bottom 조심.
네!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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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와.
아, 끌렸어. 나 Q.
어시를 가져와.
4, 3, 2, 어?
네, 노플이시죠? 일로와이. 저분은 뭐임?
와, 나 내 Q가 너무 약하다.
저거 안 잡아?
Q 안 맞긴 했는데. 저거 안 되나? 저 애쉬까지?
쓰레기 어디가?
입니다.
아니, 님이라 괜찮네, 저거.
아, 미미라 장인 출신이에요.
존나 세네, 저거. Nice. 아, 나 어떻게.
네.
W 쓸까봐. 아. 저거 애쉬 나 그거 Q 2초인데. 아! 웃어줘! Nice.
나한테 죽.
네, 안녕하세요.
이건 첫 번째 레슨. 칼부 2개 먹.
와, 클레드 개역겹다.
<laughs> 아니, 그걸 초기화를 왜 하니?
집! <laughs>
아, 뭐야. 아, 내 거 세는 거였어?
당연하지.
민주 좋다. 민주 확실하다.
오, 소리 좋다. 총 쏘는 소리나.